안녕하세요, 이아입니다. 행정사 합격 발표가 난 지 이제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요. 아, 그동안의 진행 상황이 어떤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. 행정사 관련 영상은 아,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개업을 준비 중이고요. 아마 사월 달부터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행정사 시험을 준비했을 때는 시험에 합격하면 행정사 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한 팔십 퍼센트? 구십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, 막상 합격을 하고 보니까 이게 또 이제 마음속에서 <laughs> 여러 생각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. 바로 행정사 일을 한다고 해서 바로 수입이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음, 고민을 하는 과정을 거쳤었는데, 그래도 음, 자격증을 땄고 그동안 공부를 했으니까 또 한번 새로운 일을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결심이 서가지고 일월 달에 실무 교육을 수료했습니다. 업무는 일단 소호 사무실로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. 아무래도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일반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초기에 투자 비용을 조금 더 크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 소호 사무실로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소호 사무실로 할 예정이고요. 어, 제 예상처럼 어느 정도 <laughs> 궤도에 오른다면은 정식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일을 시작해 볼 생각입니다. 행정사 사무실을 개업하려면 일단 대한행정사회에 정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. 작년에는 육십만 원, 원래 정회원 가입 비용이 백오십만 원이에요. 백오십만 원인데 작년 말까지는 육십만 원에 가입을 시켜주더라고요. 그리고 연회비가 따로 있는데요. 일 년에 이십사만 원을 내야 돼요. 그러니까 한 달에 이만 원꼴인데, 어, 저는 아직 연회비는 납부를 안 했고요. 올 사월 달부터 업무를 시작하면 그때 사업자 등록증을 내면서, 어, 연회비도 납부하고, 어, 정회원으로 가입할 예정입니다. 어, 행정사 업무를 시작하는 데에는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 가지고 이건 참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정회원 가입비가 이제 백오십만 원이 될 것이고요. 연회비가 이십사만 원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사무실 얻는 비용하고 사무실 시설 투자 비용 뭐 그런 게 될 텐데, 일반 상시 사무실을 얻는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지역에 따라 가지고 보증금하고 월세 비용이 이제 또 다 다를 테니까 그것은 뭐 논외로 하고요. 일반 사무실 개업 비용을 제가 이제 좀 몇 분의 행정사님을 <laughs> 만나 뵙고 좀 말씀을 들었는데, 뭐 적게는 뭐 백, 이백부터 많게는 한 칠백, 팔백 비용 정도가 들었더라고요. 이 인테리어 비용, 인테리어 비용이요. 중고 집기를 사용한다거나 무슨 뭐 개업 선물로 이렇게 조금 받아가지고 초기 투자 비용을 최대한 절감해서 하시는 분도, 어, 계셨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소호 사무실로 시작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더 초기 비용이 안 들 것 같아요. 일단 저의, 어, 제 주변 소호 사무실 가격을 보니까 음, 일 인실 이렇게 따로 내주는 거 말고 뭐 이렇게 공용으로 좌석 정도 이렇게 내주는 것들이 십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어, 되는 것 같습니다. 따로 관리 비용도 안 나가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이면 일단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따로 재택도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재택은 그 업무 공간 분리가 좀 잘 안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사무실 주소를 자택 주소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소호 사무실로 운영할 생각입니다. 초기에 업무를 시작하려고 하면 실질적으로 많이 아는 게 없어요. 기본적인 내용 같은 경우는 뭐 시험 공부했던 내용하고 이번에 실무교육 받았던 내용들이 어떤 기본 뼈대는 제공을 해주는데 그것 가지고는 <laughs> 실제 업무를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일반 행정사님들이나 어떤 학원을 이용해서 실무 관련 교육을 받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저는 항상 맨 땅에 헤딩입니다. <laughs> 저는 다른 일을 했을 때도 항상 맨 땅에 헤딩으로 시작을 했어요. 뭐 이 일, 뭐 시험 이전에 시험 공부를 했던 것도 그렇고 그 전에 뭐 다른 일, 또 그 전에 다른 일 했을 때도 일단 맨 땅에 헤딩, <laughs> 헤딩으로 하면서 거기서 경험을 얻어가지고 어, 일을 했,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, 맨 땅에 헤딩할 예정입니다. 저처럼 하면은 <laughs> 초기 투자 비용이 진짜로 안 들어가요. 다만 다른 분들보다 시간이 조금 더 투자되긴 할 건데 저는 항상 제가 넣는 시간도 저의 경험으로 축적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<laughs> 맨 땅에 헤딩으로 시작을 합니다. 초창기에는 당연히 수입적인 부분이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어가지고 어, 이 행정사업 외에 또 다르게 일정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어, 분야를 조금 더 생각을 해가지고 그것을 같이 하면서 할 생각이에요. 어느 정도 일정한 수입이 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 제가 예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, 그동안에 예, 손가락만 빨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일단 홍보라든지 이런 것 하면서 일정 부분의 수익이 날 수 있는 활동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. 아, 이번 관련 영상은 올리지 않을 생각이었는데 인사도 좀 전해드릴 겸 해서 어, 영상을 한번 음, 찍어보게 됐습니다. 설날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